아, 정말 첫 경기부터 긴장감이 넘칩니다. 네, 기합! 청샅바 장영진 선수 기합과 함께 모래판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표정에서 나타나듯이 지금 장영진 선수는 지금 자신감이 지금 꽉 찼거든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실시간 채팅 벌써 사백십 분이 보고 계신데 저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뭐
저희 좋아요 지금 여든아홉 개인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황찬섭 선수가 첫째 판을 내줬기 때문에 둘째 판에 들어오는 마음이 아무래도 더 긴장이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
네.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는 양 선수.
지금 지금 샅바 잡는 걸 봐도 지금 장영진 선수가 지금 허리 샅바를 지금 엄청 잘 잡고 있거든요.
네.
지금.
네, 샅바 싸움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첫 시작이 좋으면 아무래도 기술을 들어가기에 유리할 수밖에 없죠.
그렇습니다.
네.
지금 장영진 선수의 자세가 지금 안정돼 있기 때문에 황찬섭 선수가 좀 쉽사리 어, 기술을 지금 못 걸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. 청샅바 장영진과 홍샅바 황찬섭 선수의 태백장사 팔 강전 첫 번째 경기. 네, 시작했습니다.
들배지기, 밀어치기, 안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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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리,
네, 들배지기 시도합니다. 네, 들배지기 안다리 시도하는 홍샅바. 네, 치열합니다, 양 선수. 네, 안다리 계속 시도하고 있는 홍샅바의 황찬섭 선수. 네, 이번에도 버팁니다, 장영진 선수.
더 잡치기, 잡치기, 안다리 잡치기.
아, 네. 와, 멋진 경기가 들어갔습니다. 이번에는 안다리에 이은 잡치기로 황찬섭 선수가 두 번째 경기 가져갑니다. 아, 정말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, 양 선수의 경기.
안다리로 첫 판은 당했는데 둘째 판은 또 안다리로 되갚아줬습니다.
아, 네, 이번에 정말, 아, 지금 소름이 돋았습니다, 또.
아, 저 안다리 잡치기 기술을 황찬섭 선수가 잘합니다.
아, 멋있습니다, 정말. 와, 네. 정말 앵글도 너무 좋고 이런 슬로우 모션도.